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씨지엔트리 장경구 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리얼한 그 물 표현하는 부분들 어떻게 표현하는지 두 강으로 나눠서 조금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내용 자체가 조금 여러분들이 처음 제작하시는 분이라면 좀 어렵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보시는 것처럼 물결이 일렁이는 방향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구현을 할 거고, 제일 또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 거는요, 이 물의 깊이를 구하는 거, 이 부분들도. 자, 근데 제가 world축 기준을 0이라고 가정을 해보면 여기랑 여기랑 지금 blending이 반대로 들어가요. 왜냐하면 world position 기준이 여기니까. 자, 그러면은 blending 되는 거를 내려주면 되겠죠. 여기서 시작되게끔 조금 blending 되는 기준 자체를 조금 그 깊이 산정되는 거를 계산은 이 높이에서 하는데 이거를 전체적으로 내려주는 역할을 하는 게 입니다. 그러면은 100만큼 내렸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자, 이렇게 거의 끝에 있는 데는 지금 거의 바닥이 안 보이죠? 자, 바닥이 안 보이고 옅은 부분은 자, 반투명하게 보여지게 됩니다. 이거를 대비를 영역 조절하는 거, 대비를 낮춰주시면 점점 더 퍼질 겁니다. 그죠? 올려주시면은 대비가 더 opacity 되는 대비가 더 명확해질 거고요. 그죠? 이런 식으로 값을 조절을 해서 opacity를 컨트롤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 normal을 왜곡할 때는 지금 coordinate랑 이쪽에 들어와 있는 거잖아요. 예. 지금 노이즈가 흘러가고 있는 거. 그러니까 노이즈가 지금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지금 tiling을 1, 1로 맞췄죠. 여기서 그 값을 tiling 지금 1로 돼 있잖아요. 그럼 U값, V값 1, 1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UV 값이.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어떤 데는 검은색이고 어떤 데는 흰색이고, 그럼 검은색이면 0이잖아요. 그러면은 U 값에다가 0을 더하면, 그러니까 곱해버리면은 0이 돼버리니까 UV를 죽여버리겠죠. 이럴 때는 기존에 이제 있던 UV 1 값에서 얘는 0이면은 더하지 않으면 UV 왜곡을 안 시킵니다. 근데 얘가 뭐 한 0.2, 0.3 값이 들어가 있으면 여기는 픽셀의 위치 값은 UV 값이 1.2, 1.3으로 왜곡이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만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같이 흐르는 방향으로 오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기본적으로 normal을 흘려가지고 이런 그 반사되는 느낌들 표현하는 거는 이 정도까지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번 시간에는 그 지금 보시는 대로 base color랑 이 depth 물의 깊이를 산정하는 그런 방법들, 그리고 blending하는 방법이랑 opacity를 컨트롤하는 방법도 진행을 했고, 그 다음에 water를 흘리는 방법, 그리고 이제 function 만들어 가지고 진행하기는 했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function 만들고 UV를 흘리는 과정 그리고 왜곡시키는 과정을 이번 시간에 조금 중점적으로 좀 다루고 진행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